자, 분모 분자에 a의 x제곱을 곱해서 간단하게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러면 3의 2x제곱 플러스 1분의 그 다음에 3의 2x제곱 마이너스 1은 3분의 1이 나오게 되죠. 자, 엇갈려 곱하게 되면 3a 2x제곱 분의 2x제곱 마이너스 1, 3은 3a의 2x제곱 플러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이항하면 2a 2x제곱은 이항하면 4가 되는 거니까 a의 2x제곱은 2가 되는 거죠. 그러면 a의 ax제곱의 제곱이 2니까 ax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플러스 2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원래는 뿔마 루트인데 a가 양수니까 루트 2만 남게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a의 2분의 1 x제곱을 분모 분자에 한번 곱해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전개하면 a의 2x제곱 더하기 2분의 1x제곱 더하기 2분의 1x제곱을 하는 거니까 a의 x제곱이 나오게 되죠. 플러스 a의 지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 나오게 돼요. 그 다음에 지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a의 2x제곱 마이너스 지수끼리 더하면 되는 거니까 a의 0제곱이 돼서 1이 되는 거죠. 그러면 대입해주면 루트 2 더하기 루트 2분의 1 분의 그 다음에 제곱하면 2 마이너스 1이죠. 자, 그러면 루트 2분의 루트 4 더하기 1분의 1이니까 1분의 1이 돼요. 그럼 번분수 풀어주게 되면 2 플러스 1분의 루트 2가 되는 거니까 3분의 루트 2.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죠.